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거대 빼빼로가 <laughs>
이런 빼빼로 너무 시시하다.
시시해?
네.
왜?
너무 작아요.
작아요?
네.
그럼 어떻게 할까?
양이 좀 많고 큰 거 있으면 좋겠어요.
큰 거?
어? 진격의 빼빼로?
그럼?
Let's go! 원래 빼빼로는 이렇게 작지만 이만한 크기로 만들겠습니다.
실화인가요?
자, 그래서 준비한 바게트빵.
우와!
되게 크죠?
오, 두 개씩이나.
실화! 말 그대로 실화.
그리고
응?
빼빼로처럼? 그건 아니고요.
<laughs>
<laughs> 그 외에 이제 장식할 것들 하고 그건 취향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
네.
그럼 이제 초콜릿 녹여서 준비해 가보겠습니다.
고!
미안해요.
네.
자, 이제 뜨거운 물 이제 끓으면 거기에다가 초콜릿을 뻥뻥뻥뻥뻥뻥 그냥 막 뻥.
초콜릿을 똥뽕뽕뽕뽕뽕뽕뽕.
<laughs>
어디로 해야 되는 거지? 이것도. 남자 밖에! 야! 안 돼, 제발.
남자답게 실패.
<laughs> 네, 자, 됐습니다.
자, 초콜릿 됐죠?
예,
녹여주고 여기다 일단 통을 담아주십니다. 자, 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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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.
잡아줘요.
초콜릿 먼저 녹이는 게 일입니다.
네.
그죠?
1, 1, 1, 2, 와!
2, 1.
여기 보세요. 위에도 벌써 녹고 있는데요, 위?
위에도.
네.
자, 그러면 여기서 잠깐, 자, 이걸로 한번 또 뒤집어도 주고, 옆에.
신기해. 와, 벌써 이렇게 되다니. 신기방기, 신기방기.
이렇게 해가지고 뜨거운 물로 싹싹싹 녹여주면 됩니다. 아, 초콜릿 다 녹았어요.
다 녹아가고 있어요. 다 녹아가고 있어요.
다 녹았어요. 다 녹았어요.
보세요, 보세요.
우와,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
와우. Let's go.
이제
오케이, 작업 시작.
본격적으로 초콜릿을 발라보겠습니다.
오.
발라주세요. 바게트 빵이.
청소도구 아니에요, 이거? 어쩌,
으르르르.
빠라라란따.
으.
네, 좀만 더요.
예.
초콜릿 묻은 건
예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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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맛있다.
네.
초콜릿 지미. 초콜릿 타임.
준이.
주니어. 자, 하나는 거의 다 돼가요, 이거.
확실한가요?
자, 그러면 이걸 발라줍니다.
그건 뭔가요?
미니미니 설탕. 아, 귀엽죠?
초콜릿이 이쪽이 아직 덜 발렸어.
<laughs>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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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직, 아직, 아직. 이거부터 하고요. 안 돼! 안 돼! 됐습니다.
그냥 뿌려주기.
어?
그럼 그냥 뿌려주기.
그러면, 이거다. 자, 이렇게, 우. 그 다음에, 어?
와, 밑에 난장판이다. 밑에 난장판이에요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우와.
와, 난장판이다. 밑에.
오, 손에 묻었어요.
에이.
손에 묻었어요.
이렇게 막 이렇게 뿌려주셔야죠. 이렇게. 그러면 자, 기존 빼빼로 있죠?
네. 네.
이거를
길이 잡을 거예요?
자, 스트레스 풀어주세요. 막 빵빵!
아, 여태까지 스트레스 이걸로 다 풀어야겠다. 아, 네!
빼빼빼빼.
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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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왜 저러지?
빠세! 오, 스트레스.
자, 빼빼로가 일단은 요렇게
빼빼로 페스티벌. 빠바바바, 빠밤.
자, 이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까?
오, 빼빼로와 친구들.
자, 일단 이렇게 해서 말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기다리고요.
기다려주죠.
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거대 빼빼로가 <laughs> 이게 뭐야? 써니도 선물. 아이고 아이고, 빼빼로가 안 나와. <laughs> 빼빼로 만들기 완성이었습니다. <laughs> 맛있게. 아서서서서서 먹을까요? 주세요. 주세요. 아이. 우와. 우와. 앙 해주세요.
내 빼빼로 받아줄래?
부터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
오, 오.
<laughs> 콧대간에 묻히고.
자, 먹을래?
아.
초콜릿맛 다 먹었습니다.
<laughs> 이것으로 우와!
오, 진짜 잘 먹는다.
우와, 우와, 뜯어, 뜯어, 뜯어! 이야.
세 살이 이렇게 먹는 거 처음 보셨죠?
세 살이 이 정도는 뭐죠? 오, 좋았어. 자, 오늘 진격의 빼빼로는 여기까지입니다.
아이, 여기까지입니다.
써니 빠빠이 해주세요. 빠빠이.